먼저 전세 시세입니다. 35평형 7억 5천에서 8억, 40평은 9억, 44평형은 10억에서 12억, 45평형은 10억 5천에서 11억, 52평형이 13억 5천에서 17억 정도로 거래 가능합니다. 월세 시세는 눈으로 보고 가겠습니다. 거주 공간으로서의 완벽함을 모두 갖춘 프리미엄 입지, 광교중흥S클래스 현재 가격 조정 가능한 물건들도 다량 확보되어 있습니다. 찾으시는 매물이 있으시면 연락주세요. 그럼 입지 포인트도 보겠습니다. 먼저 교통편 보겠습니다. 신분당선 광교중앙역을 이용할 수 있는 역세권 단지이며 지하 1층에 위치한 광교중앙역 환승센터에는 마을, 일반, 직행, 공항, M버스 등 다양한 버스 노선이 운행 중으로 대중교통 이용이 굉장히 편리하며 자차로 이동 시에도 신갈, 상현, 동수원 IC 진입이 용이한 쾌속 교통망입니다. 인프라도 보겠습니다. 단지 내 상가인 어뮤즈스퀘어에는 500여 실의 거대한 규모로 병원과 마트, 학원, 은행, 약국, 음식점 등 각종 편의시설이 모두 입점되어 있는 슬세권 단지입니다. 또한 갤러리아 백화점, 롯데아울렛 모두 걸어서 갈 수 있고 이마트, 롯데마트, 아브뉴프랑, 아주대병원, 경기행정타운 모두 근거리에 위치해 편리한 생활이 가능합니다. 또한 광교중흥S클래스는 단지 남동 방향으로 광교호수공원이 위치하고 뒤편으로는 사색공원이 있어 언제든지 산책 나가기에도 좋은 도심 속 힐링 단지입니다. 마지막으로 학군 보겠습니다. 광교호수초등학교가 단지와 브릿지로 이어져 안전하게 통학이 가능하며 광교호수중, 다산중, 광교고 등 초중고가 모두 위치하고 있으며 광교학원가도 도보 이용 가능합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짧은 봄을 준비하는 2월입니다. 아직 날씨는 쌀쌀하지만 다가오는 봄을 기다리며 좋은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